안녕하세요. 오늘도 한 나무 또 다른 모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모델은 죄송합니다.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와 가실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이 나무를 몇 번은 보여드렸는데 얼마나 컸는지 뭐 이렇게는 제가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. 크긴 컸을 것 같은데, 자, 앞모습은 이 복잡해서 안 보여서 뭐 그냥 그렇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한번 반전을 한번 시켜 드릴게요. 여기가 지금 저 앞면인데요. 이 나무는 수형이 올라가는 수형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한 가지 밑으로 내려서 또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또 구도를 잡기도 했습니다. 그 두 가지 모델을, 두 가지 수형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뒷모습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앞모습은 별로였어요. 맞죠? 자, 뒷모습. 이 굵기가 한 뼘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손이 앞에 서 있어서 손이 커 보이지만 제가 이렇게 주먹도 앞에 이래 있으면은 이렇게 주먹이 커 보이거든요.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딱 대야 되잖아요. 이렇게 딱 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 뼘이 되겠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참 참하게 이렇게 휘었습니다. 휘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는데, 이 올라가는 이 부분에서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또 수정을 하고, 그래도 또 뭔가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하나를 저쪽 밑으로 해서 저 앞으로 뺐습니다. 저 앞으로 빼서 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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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서 현재는 좀 머리가 이제 이렇게 싹 들어 올렸는데, 자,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희생지가 말도 못하게 좋았죠. 길이가 너무 안 빠져서, 그래 희생지도 좀 제가 많이 정리했는데도 이 희생지가 이 정도니까 이 희생지가 말도 못했던 나무였죠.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막 빵빵하게 됐고요. 여기까지는 제가 봐서는 참 좋아요. 그런데 자, 이렇게 한 개가 왔죠. 이렇게 굵게 이렇게 한 개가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회전을 먹으면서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여기서부터 제가 좀 수형을 잘못 잡았어요. 그리고 또 중간에 감상지도 놓친 게 있었고요. 그래서 부랴부랴 옆에 저 희생지 하나를 휘어 갖고 갖다 붙여 놨어요. 갖다 붙여 놓고 저 S보다 곡을 좀 더 크게 했죠. 더 크게 하면서 좀 더 약간 더 흔들었습니다. 이리 가서 밑으로 해서 이쪽으로 나오면서 다시 더 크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S 회오리로 이렇게 올라가서 머리가 여기까지 왔는데, 일단은 이 주선을 요걸로 쓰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수형은 저기서 이리 왔습니다. 이리 와서 바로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갑니다. 이렇게 계속 흘러내려왔죠. 계속 갑니다. 계속 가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곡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현재 머리가 여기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두 개 중에 한 개를 좀 뭐 괜찮은 걸로 이렇게 바꿔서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인 나무입니다. 그리고 저기는 아직 중간에 멜 데가 없어서 지금 쳐져 있는데 전 저 철사가 더 올려져야 됩니다. 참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수형이 정해지면은 그 수형에서 중간에서 죄송합니다. 감상지를 받아낸다는 게 저는 좀 안 쉽더라고요. 그리고 그거를 깜빡하고 놓칠 때가 있어서 또 다른 거를 끄땡기 갖고 쓰기도 하고 막 그래야 합니다. 일단 좀 제때제때 그 감상지 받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그래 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자, 오늘은 뒷모습이 썩 괜찮은 나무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